안녕하세요. 오늘 먹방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자. <laughs> 야, 나오면 안 돼. 구독자 많이 올라가주세요. 저 거지예요, 진짜. 저 우리 집 아니에요. 할머니 집이에요. 응. 야! 할머니 자꾸 하라는 거 영상 아니 먹방하는 방에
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해봐.
아니 나 하는 거 있어.
아래를 보여줘야지. 뭐 하는 짓이야? 응? 응?
먹고 보여주고 먹고 그냥 아예 다 먹어. 그리고 안에를 보여줘.
그래, 이렇게. 아니, 왜 이렇게 가까이 하냐고.
오빠는 다 뜯어져.
너 입술인데 어떡하냐?
안돼.
나 소시지 한 개 먹을래.
할머니 핫도그 차가운데?
어디 어디? 나 먹을래.
예.
소시지 먹을래.
할머니 핫도그 차가워.
그래?
그냥 먹어.
응.
다시 데워줘?
어.
줘봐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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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말랑말랑한데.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.
맞아요. 죄송합니다. 영상 넣을 때. 그럼 이거부터 먹을게요.
나도 먹고 싶어.
즐거워서 되게 맛있어.
나 피자랑 같이 먹을래.
할머니 만들어줘.